역대상 3장. 헤브론에서 태어난 다윗의 아들은 이러합니다. 그의 맏아들은 암논입니다. 암논의 어머니는 이스라엘 사람 아히노암입니다. 둘째 아들은 다니엘이고 그의 어머니는 갈멜 사람 아비가일입니다. 셋째 아들은 압살롬이고 그의 어머니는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입니다. 넷째 아들은 아도니야이고 그의 어머니는 학깃입니다. 다섯째 아들은 스바댜이고 그의 어머니는 아비달입니다. 여섯째 아들은 아드르암이고 그의 어머니는 다윗의 아내 에글라입니다. 다윗의 여섯째 아들은 헤브론에서 태어났습니다. 다윗은 헤브론을 7년 6개월 동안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을 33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다윗의 아들은 이러합니다. 다윗과 암미엘의 딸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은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입니다. 다윗의 다른 아들은 입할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이고 모두 9명입니다. 이들은 모두 다윗의 아들입니다. 그 밖에 첩이 낳은 아들들도 있었습니다. 다윗은 또 다말이라는 딸도 두었습니다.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암이고 르호보암의 아들은 아비야입니다. 아비야의 아들은 아사이고 아사의 아들은 여호사밧입니다. 여호사밧의 아들은 요람이고 요람의 아들은 아하시야이며 아하시야의 아들은 요아스입니다. 요아스의 아들은 아마샤이고 아마샤의 아들은 아사랴이며 아사랴의 아들은 요담입니다. 요담의 아들은 아하스이고 아하스의 아들은 히스기야이며 히스기야의 아들은 므낫세입니다. 므낫세의 아들은 아몬이고 아몬의 아들은 요시야입니다.
요시야의 아들은 이러합니다. 맏아들은 요하난이고 둘째 아들은 여호야김입니다. 셋째 아들은 시드기야이고 넷째 아들은 살룸입니다. 여호야김의 뒤를 이은 사람은 여고야이고 여고야의 뒤를 이은 사람은 시드기야입니다. 여호야긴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여호야긴의 아들은 스알디엘과 말기람과 브다야와 세낫살과 여가마와 호사마와 느다뱌입니다. 브다야의 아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고 스룹바벨의 아들은 므술람과 하나야입니다. 그들의 누이는 슬로밋입니다. 스룹바벨은 5 아들을 또 두었는데 그들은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갸와 하사댜와 유삽헤셋입니다. 하나야의 자손은 블라대와 여사야입니다. 여사야의 아들은 르바야이고 르바야의 아들은 아르난입니다. 아르난의 아들은 오바댜이고 오바댜의 아들은 스가랴입니다. 스가랴의 자손은 그의 아들 스마야와 스마야의 아들 핫두스와 이갓과 바리야와 느알야와 사밧으로 모두 6명입니다. 느알야의 아들은 엘리오에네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으로 모두 3명입니다. 엘리오에네의 아들은 호다위야와 엘리아십과 블라야와 악굽과 요하난과 들라야와 아나니로 모두 7명입니다. 역대상 4장. 유다의 자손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입니다. 소발의 아들 느아야는 야핫의 아버지이고 야핫은 유메와 라핫의 아버지입니다. 이들은 소라 가문입니다. 에담의 아들은 이스라엘과 이스마와 잇바스이고 그들의 누이는 하술레보이입니다. 브누엘은 그돌의 아버지이고 엑셀은 후사의 아버지입니다. 이들은 베들레헴의 아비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후손들입니다. 드고아의 아버지는 아스훌입니다. 아스훌은 헬라와 나아라 두 아내를 두었습니다. 아스훌과 나아라의 아들은 아후삼과 헤벨과 뎀무니와 아이하스딜입니다. 이들은 나아라의 자손입니다. 헬라의 아들은 세렛과 이스왈과 에드난입니다. 고스는 아룹과 소베바와 아버지입니다. 고스는 하룸의 아들 아히엘 가문의 조상이기도 합니다. 야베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다른 형제들보다 더 존경을 받았습니다. 야베스의 어머니는 고통 중에 아들을 낳았다는 뜻으로 그의 이름을 야베스라고 지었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나에게 땅을 더 많이 주십시오. 나와 함께 계셔 주시고 아무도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내가 누구한테도 고통을 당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야베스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수아의 형제 그룹은 무힐의 아버지이고 무힐은 에스돈의 아버지입니다. 에스돈은 베드라바와 바세아와 드힌나의 아버지이고 드힌나는 이르나하스의 아버지입니다. 이들은 모두 레가의 자손들입니다. 그나스의 아들은 옷니엘과 스라야이고 옷니엘의 아들은 핫닷과 므오노대입니다. 므오노대는 오브라의 아버지입니다. 스라야는 요압의 아버지이고 요압은 게하라심에 사는 사람들의 조상입니다. 그곳에는 기술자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기술자 골짜기라는 뜻으로 게하라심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갈렙은 여분네의 아들이고 갈렙의 아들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이며 엘라의 아들은 그나스입니다. 여할렐렐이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딜라와 아사렐입니다. 에스라의 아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입니다. 메렛은 파라오의 딸 바디아와 결혼하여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아버지가 되는 이스바를 낳았습니다. 메렛은 유다 사람인 아내를 또 두었습니다. 그 아내는 예렛과 헤벨과 여구디엘을 낳았습니다. 예렛은 그돌의 아버지가 되었고 헤벨은 소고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구디엘은 사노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호디야의 아내는 나함의 누이입니다. 호디야 아내의 아들은 에스드모아 그일라의 아버지입니다. 그일라는 가미 사람이고 에스드모아는 마아가 사람입니다. 시몬의 아들은 암논과 린나와 베낫과 딜론과 이시의 아들은 소엘과 베스헷입니다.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셀라의 아들이며 레가의 아버지인 에르와 마레사와 아버지인 라다와 베르차는 집안의 아버지 아스베아이며 모압과 야수베네헴을 다스렸던 요김과 고세바 사람과 요아스의 사람입니다. 이 가문에 대한 기록은 매우 오래된 것입니다. 세라의 아들들은 옹기장이입니다. 그들은 느다임과 그델라에서 왕을 섬기면서 살았습니다. 시몬의 아들은 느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입니다. 사울의 아들은 살룸입니다. 살룸의 아들은 밉삼이고 밉샘의 아들은 미스바임입니다.
미스바의 아들은 함무엘이고 함무엘의 아들은 삭굴입니다. 삭굴의 아들은 시므이입니다. 시므이는 아들 16명과 딸 6명을 두었으나 그의 형제들은 자녀를 많이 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가문은 유다만큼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시므이의 자녀는 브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엘과 빌하와 에셈과 돌랏과 브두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수심과 벳비리와 사라임에서 살았습니다. 이 성들은 다윗 왕 때까지 그들이 다스렸습니다. 그의 성들에서 가까운 다섯 마을은 에담과 아인과 림몬과 도겐과 아산입니다. 바알까지 다른 마을들도 있었는데 그들은 이 마을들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 가문의 기록을 남겼습니다. 또 메소밥과 야물렉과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예후가 있었는데 예후는 요시비아의 아들이고 요시비아는 스라야의 아들이고 스라야는 아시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엘리오에나와 야고바와 여수아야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브나야와 시사가 있는데 시사는 시비의 아들이고 시비는 알론의 아들이고 알론은 여다야의 아들이고 여다야는 시므리의 아들이며 시므리는 스마야의 아들입니다. 이들은 각 가문의 어른들이며 이들의 집안은 크게 불어났습니다. 이들은 양을 칠 목장을 찾으려고 그돌 성 입구인 골짜기 동쪽까지 나아갔습니다. 이들은 기름지고 좋은 목장을 발견했습니다. 그 땅에 매우 넓고 평화로웠으며 옛적에 함의 자손이 살던 땅이었습니다. 위에 기록된 사람들은 유다 왕 히스기야 때 그돌에 왔습니다. 그들은 함 백성의 장막을 쳐서 그들을 멸망시키고 그 땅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살던 모우님 백성도 멸망시켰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곳에는 모우님 백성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양을 칠 수 있는 목장이 있었으므로 그들은 그곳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시의 아들인 블라댜와 느아랴와 르바야와 웃시엘은 시므온 백성 500명을 이끌고 세일 산지에 사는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그들은 고대 남아있던 아말렉 사람들을 죽이고 지금까지 거기에서 살고 있습니다.